블루투어 오너 블루가이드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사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는 이유가 저희한테 문의가 좀 많이 오셔가지고 또 지인도 요새 뭐 필리핀 경기가 어떠냐, 한국은 이러한데 거기서 좀 낫지 않겠냐 이런 질문도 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먼저 필리핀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환경 그리고 좀 사업을 시작하실 때 마인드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생계에 대한 문제고요. 여기서 실패를 하시면은 실질적으로 상처가 많이 커요. 그래서 제가 신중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필리핀의 법령은요, 외국인이 내수 시장에 투자나 진출을 바라지 않는 나라예요. 예를 들어서 2014년 필리핀 총 수출액이 500억 달러였습니다. 한국은 5,781억 불이었고요. 수출로 벌어들인 돈을 그 소득을 5%로 가정을 한다면요, 필리핀은 2억 달러, 한국은 289억 달러를 버는 셈이죠. 그런데 이 필리핀이 2014년도에 그 한 해 동안요, 필리핀 해외 노동자들이 이 나라에 얼마를 송금을 했냐, 269억 달러를 송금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이 번 돈이 289억 달러예요. 거의 비슷한 금액이죠. 물론 단위가 크니까 20억 달러도 되게 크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같이 수출 주도국의 나라가 번 돈하고 노동자를 외국에 파견해가지고 벌어들인 돈하고 차이가 별로 없는 돈이에요. 한국의 수출 기업들은 뭐 소득을 다른 분야에 뭐 투자하거나 아니면 비축을 해놓지만 필리핀의 서민들은요, 해외에서 송금된 돈을 그대로 시장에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장에 풀려요. 그래서 이 나라가 내수시장이 한국 시장보다는 엄청나게 튼튼하거든요. 이 내수시장을 지키기 위해서 필리핀 기득권층들은요, 외국인에 대해서 투자나 참여를 허용하지는 않습니다. 경영도 법적으로는 불허해요. 그들과의 경쟁을 원칙적으로 봉쇄를 하다 보니 내수시장이 워낙 좋은 필리핀은 뭐 부자들은 아예 수출 상품을 만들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제조업에 관심이 없고요. 소비재, 그러니까 소비로만 하는 상품만 개발을 합니다. 국내 시장에서 해마다 안정적인 소득을 올리는 필리핀 재벌들은요, 절대 망하지가 않아요. 몰락하는 경우도 거의 없고요. 뭐 마찬가지로 가난한 서민들이 부자가 되는 경우도 거의 없죠. 내수시장이 좋아서 한국 분들이 쉽게 투자를 많이 하셔요. 그리고 또 인건비가 워낙 싼 나라다 보니까 편하게 한번 해보신다고 하는데 손해를 많이 보십니다. 뭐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조금만 요약한다면은 너무 후진국이다 보니까 만만하게 본다? 만만하게 보는 순간에 누구한테는 이용을 당할 수가 있어요. 상당히 꼼꼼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뭐 작은 돈이든 큰 돈이든 여기 투자하실 때 시장조사 정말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요. 저희도 여행업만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선물가게, 식당, 오슬롭에도 저희가 식당을 짓고 있다가 지금 코로나 인해서 사업이 다 중지됐는데 지금은 저희는 유지만 하지 다른 쪽으로 절대 투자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사업은 시장조사가 철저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법적인 문제도 먼저 아셔야 돼요. 뭐 인허가 문제, 노동법, 세금 문제 이 중 하나라도 모른다면은 100% 불이익이나 금전적인 손해를 감수할 수밖에 없어요. 이보다 또 더 힘든 게 뭐냐, 직원들과의 관계예요. 소통이 안 되면은 또 사람 환경이 좀 틀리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 오너가 뭘 시켰는데 서로가 그걸 몰라요. 뭘 시켰는지. 뭐 그 정도로 소통이 안 되는 것도 있고요. 또 소통이 돼도 서로가 살아왔던 환경이 틀리다 보니까 오해를 하고 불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환경까지도 조금은 아셔야 됩니다. 필리핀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정말 전에 다 그런 과정을 겪어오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아무런 사전 지식도 없이 시장 조사도 없이 누구를 안다, 누가 어떻게 뭐 하면 돈을 번다, 이런 거는 제가 볼 때 조금은 위험한 사업 아닐까 좀 생각이 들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는 시기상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어떠한 사업도 추진하시는 거는 반대고요. 좀 관망하셔야 되고요. 물론 뭐 위기가 기회라고 하지만은 제가 볼 때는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고요. 저도 조그만 사업은 하고 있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절대 투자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갖고 있는 것만 유지하는 중이고요. 코로나가 풀릴 때 시장 조사하시고 많은 상담하시고 시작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 그리고 저희 지인들이 자꾸 이 나라 뭐 한국 환경이 지금 어려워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다른 뭐 진출을 뭐 다른 생각과 다른 마인드로 한번 해보시겠다는 분들이 좀 주변에 좀 계시는데 저는 말리고 싶어요. 뭐 아무리 싸게 나온, 요새 세부에 상당히 좀 많이 싸게 나왔거든요. 가게들이. 아직은 좀 시기상조다. 그리고 만약에 좋은 아이템이 있으시면은 시장 조사 먼저 꼼꼼하게 해 보신 다음에 여러 번 필리핀을 방문하시고 거기에 대한 조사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매 쪽으로 만약에 뭐 나는 소매업을 좀 원하신다. 소매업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불법과 합법의 그 사이를 잘 거르셔야 돼요. 이건 제가 팁을 드리는 거고요. 또 하나, 토지 소유가 절대 안 되는 나라입니다. 물론 이제 법령이 바뀌어가지고 법인을 하나 내면은 법인 명의로 땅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 과정도 상당히 자본이 많거나 아니면은 상당히 지식이 있는 교민들이나 아니면은 자본가들이 하는 사업이지 섣불리 그것도 도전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법령도 법적인 문제도 다 이해하신 다음에 정말 좋은 아이템, 뭐 이 나라 와가지고, 물론 이 나라가 정말 후진국입니다. 우리 한국보다 엄청나게 후진국이라는 거 기회의 찬스이기도 해요. 우리 한국보다는 쉽게 성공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고요. 물론 저도 여기서 생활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생활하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저희는 오래 생활했던 사람들이고요. 처음에 쉽게 한국에서 제발 부탁인데 너무 쉽게 이 나라를 보지 마시고 꼼꼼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얘기를 올리는 이유가 너무 쉽게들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좀 걱정스러워서 뭐 제 지인이나 아니면은 저희 블루투어를 아시고 질문에 대한 어떤 답변을 꼭 드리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너무 쉽게 생각 안 하셨으면은 아무리 후진국이라도 법령은 분명히 있는 거고요. 거기에 따른 지식도 분명히 가지셔야 됩니다. 너무 섣불리 투자는 조금은 자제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제가 필리핀 사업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좀 설명해드렸고요. 또 여기에 관해서 제가 또 차곡차곡 한번 올려드릴게요. 제가 알고 있는 이 나라 법령도 환경 뭐 이런 것도 한번 사업적인 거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